이언주 의원이 드디어 자기 입으로, 지 입으로 자유한국당 들어가고 싶다 이렇게 발언했습니다. 물론 뭐 말을 하나 안 하나 모두가 다 알고 있는 속마음이죠. 어제 국회 도서관에서 정치평론가 고성국의 출판 기념회가 있었고 거기서 대담이 있었는데요. 혹시라도 책이 한 권 더 팔릴까 봐 어제 국회 도서관에서 정치평론가 고성국 출판 기념회가 있었고 거기서 대담이 있었습니다. 혹시 한 권이라도 팔릴까 봐 책 이름은 <laughs> 이야기하지 않기로 하겠습니다. 하여간 거기서 대담이 있었는데 이 고성국 저자가 이언주 의원에게 자유한국당 입당과 관련한 질문을 하자 확실한 것은 우리는 결국 총선 전에 함께한다고 답을 했습니다. 그리고 덧붙이기를 한국당에서 오라고 해야 내가 가는 것이다. 저는 가능하면 바른미래당의 다른 사람들도 같이 갔으면 좋겠다. 꿈도 참 야무집니다. 이 자리에 자유한국당 원유철 의원도 있었는데요. 친박으로 유명한 의원이죠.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의원은 한국당에 꼭 필요할 뿐 아니라 대한민국에 꼭 필요한 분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꽃가마를 언제 태워드릴지 고민하고 있다. 이언주 의원은 자유한국당에서 자기를 안 부르는 이유를 잘 모를 겁니다. 시장 법칙, 정치시장 법칙을 몰라서 그럴 겁니다. 첫째 이유입니다. 자유한국당에는 이언주 의원 수준의 망언을 날릴 선수들이 수두룩 뻑뻑합니다. 대체제가 많아요. 자유한국당은 다른 당에 소속된 상태에서 망언을 해줄 선수로서 이언주 의원에게 효용을 느낍니다. 당내로 들어오면 효용 가치가 없어진다 이렇게 보는 거죠. 당내로 들어오면 비교 우위 경쟁력이 없는 그냥 보통 상품입니다. 두 번째, 나경원 원내대표 등의 당 지도부는 절대 이언주 의원을 받아들이지 않을 겁니다. 이언주 의원이 입당 후에 노리는 좌표 포지션이 뭔지 뻔히 보이지 않습니까? 나경원 원내대표의 당내 정치적 위상, 그 자리를 노리고 치고 들어올 게 뻔하잖아요. 근데 그걸 알면서 당으로 부를 바보 지도부는 없죠. 세 번째는 수 틀리면 무슨 짓이든 할 사람입니다. 그걸 누가 모릅니까? 그런 사람을 누가 데려갑니까? 당에 들어와서 이것저것 요구할 거고 그거를 하나라도 이런저런 이유로 안 들어줬다가는 상상 초월의 당대표 디스, 원내대표 디스, 아무나 걸리는 놈 다 디스가 벌어질 겁니다.
그리고 다시 탈당 협박할 인물이라는 것을 자유한국당이 왜 모르겠습니까? 네 번째로 이언주 의원 하나 때문에 바른미래당의 미래가 캄캄해지고 깝깝해지게 하는 거, 그게 자유한국당이 원하는 겁니다. 간단한 법칙이 나와요. 이언주를 받으면 바미당 의원 여럿을 놓치는 게 되고, 이언주를 차단하면 바미당 의원 여럿을 잡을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리는 겁니다. 그러니 결론은 뻔하지 않겠습니까? 한마디로 자유한국당 바깥에서 자유한국당을 위해 할 일이 많은 사람, 아, 중요한 사람이에요. 당 안에 들어오면 갑자기 할 일이 없어지는 사람, 그런 사람이 바로 이언주 의원입니다. 원유철 의원이 국회에서 한 꽃가마 코멘트는 말 그대로 립서비스입니다. 원유철 의원이 당내 상황을 저만큼이나 잘 알고 있죠. 당내에 이언주를 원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다는 걸 원유철 의원 스스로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헷갈리게 <laughs> 가가지고 립서비스를 해놓는 거죠. 그러면 자유한국당 근처에서 뺑글뺑글 맴돌 겁니다. 여기서 하태경 의원이 이제는 이언주 의원을 바른미래당에서 내보낼 시간이 된 것 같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이 시점에 짧게 말하면, 짧게 옮기면 네가 가라 낙동강으로, 이 말입니다. 너에게 미래는 낙동강 오리알 신세밖에 없다, 이런 뜻입니다. 이언주 의원, 자유한국당에 망언 제조기들은 많지만 귀하와 같은 당내 폐악질 전문가는 찾기 힘들어요. 어디 가도 힘들어요. 이런 사람. 이언주 의원, 본인이 망언으로 떴다고 생각하지요? 아니에요. 폐악질 전문가로 뜬 거예요. 당내 폐악질 전문가를 어떤 당이 영입하겠습니까? 폭탄을 스스로 받아들일 그런 당이 어디 있습니까? 당내 폐악질 폭탄, 패폭, 팩폭이 아니고 패폭. 이언주 의원은 패폭이다. 폐악질 폭탄이다. 라는 팩폭을 제가 이언주 의원께 들려드립니다. 그러니까 피해주지 마시고 낙동강 가셔서 거기서 조용히 터지세요. 폭탄.